많은 분들이 야, 뭐 내년에 되면 어쨌든 지금은 금리는 내리지만 내년에 미국이 좀 금리 인상을 할 것 같은데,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하고, 자산이 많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돈을 써요. 그걸 보통 부의 효과, Wealth effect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렇죠.
네. "나 돈 번 것 같아."
예.
라면서. 음.
그러면 소비가 되거든요.
네.
그럼 금리가 올라가는데 그러면 돈이 왜 풀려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잊고 계신 게 있어요. 그게 스테이블 코인이에요. 스테이블 코인은요.
네, 스테이블.
법은 통과가 됐는데 아직 실행이 되지 않았다고요.
아하.
그 돈이 내년에 쏟아져 나와. 이게 제가 볼 때는 버블을 일으키는 엄청난 원동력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돼요.
음.
그 돈이 쏟아나와서 밀고 올라가는 시장이 제가 볼 때는 제일 무서운 시장이 될 것 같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게 또, 또 우리 좁고 몇 개 되지 않은 에이아이로 몰릴 것 같은데.
한 가지는 분명한 게 내가 사는 기업이 버블에 해당하는 기업인지 아닌지 잘 보시라는 얘기입니다.
그렇죠.
그렇죠? 요즘 보니까 이 기업을 되게 좋아하던데 그거는 미래 꿈을 반영하는 거네. 그럼 그 기업은 뭐죠? 버블의 타겟이 된 거죠.
음.
버블이 타겟이 됐으니 여기서 valuation 따지면 의미가 없고 그때부터 유동성을 계산하셔야 돼요. 그렇죠? 어, 이 사람들이 얼마나 더 포모로 더 많이 들어와서 나보다 비싸게 사줄 것인가 고민을 하고, 야, 이게 가니까 나, 나 차츰차츰 유동성 이전만 못한 것 같대 라고 하면 이제는 천천히 이 게임에서 내가 좀 돈을 빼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.
아. 어. 나와요. 음. 받아줄 사람이 언제까지 있는가에 대한 그것도 변수로 생각해야 된다.
그렇습니다. 예, 예. 물론 예, 말씀드렸지만 권장드리는 건 아니고요. 그건 이제 개인의 판단이지만 최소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났었을 때는 생각을 좀 달리해서 시장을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음. 음음.